안녕하세요, 쟁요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이일 커뮤니티데이 주인공은 여러분의 투표로 정해진 일 세대 포켓몬 뿔카노입니다. 뿔카노 커뮤니티데이를 앞두고 알차게 보내실 수 있도록 이천이십 년 이월 뿔카노 커뮤니티데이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대량 발생되는 커뮤니티데이 주인공은 투표로 정해진 뿔카노이며 운이 좋다면 색이 다른 모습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색이 다른 모습은 기존의 모습과 큰 차이가 있는 굉장히 매력적인 색을 가지고 있어 재미를 더할 듯합니다. 마리당 진화 시 백이십사 개의 사탕이 필요로 하며 파인 열매를 이용해 대량 발생 기간 동안 진화, 강화, 해방용 사탕을 모아두세요. 최종 진화 시 아이템 신호의 돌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많은 신호의 돌을 보유해 많은 개체를 진화하셔야 합니다. 커뮤니티데이의 일정과 보너스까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세 시간 동안 뿔카노가 대량 발생되며 그 시간 동안 커뮤니티 보너스가 적용됩니다. 최종 진화 거대 코뿌리는 커뮤니티 특정기 암석포를 커뮤니티데이 시작부터 종료 후 두 시간까지 진화로만 배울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데이 보너스 기간 동안 포켓스탑 리서치는 이벤트 리서치로 변경될 듯하며 고개체 또는 색이 다른 뿔카노를 노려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추가로 최종 진화 시 필요한 아이템인 신호의 돌을 리서치를 통해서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겨나기를 희망합니다. 포켓스탑에 작동시켜 포켓몬을 불러내는 모듈은 세 시간이 유지되며 모든 모듈이 적용되지만 가장 좋은 효율은 일반 루어 모듈입니다. 별의 모래 세 배 이벤트는 아이템 별의 조각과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며 날씨 부스트까지 적용되면 정말 많은 모래를 모을 수 있죠. 포켓몬의 젠율이 높은 곳에서 커뮤니티데이를 즐기고 스킵버그, 모아둔 리서치 포켓몬 포획으로 최대한 많은 별의 모래를 모으세요. 포켓몬 배틀을 준비하면서 소진된 별의 모래를 충당하거나 다가올 마스터리그를 대비하는 별의 모래를 충분히 모아야 합니다. 커뮤니티데이는 특정기를 필수적으로 배워두어야 합니다. 기간 내 진화로만 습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일 다섯 시간 내 꼭 진화해야 합니다. 기술 머신, 해방 습득은 불가능하고 정화 포켓몬은 진화 시 습득이 가능합니다. 지피에스가 잘 잡히는 곳에서 암석포를 꼭 배워두셔야 합니다. 커뮤니티데이 주인공 포켓몬의 특정기, 암석포를 배운 거대 코뿌리의 레이드 딜러와 배틀에서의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에서도 바위에서도 보급형 딜러의 역할만 하던 거대코뿌리, 암석포를 배우게 된다면 최상급 딜러형 스탯과 시너지 효과가 생기죠. 암석포의 추가로 기존 바위타입 스톤엣지보다 월등한 성능의 바위타입 스킬을 갖게 되며 레이드 딜러로서 활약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중약점이 두 개나 되는 명확한 상성 문제, 배틀에서 활약은 어려울 듯하나 방어 상성의 상대적 의미가 적은 레이드에서는 무방할 듯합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암석포는 바위타입 이 차징 고위력기로 스톤엣지와 비교해 한참을 앞서는 최강 바위 딜러의 자격을 갖췄습니다. 현재 공개된 정보와 실제 출시 데이터의 값은 변경될 수 있으며 커뮤니티데이 특전기이기 때문에 어찌돼도 좋은 성능을 가질 듯합니다. 좌측에 나열된 마기라스, 테라키온, 램펄드의 하이 호환격 보급형 바위 딜러였으나 암석포를 장착하며 최상위로 상향되었습니다. 오히려 떨스마기의 위상이 떨어지며 로켓단 전용 포켓몬으로 전락하고 램펄드, 테라키온, 거대코뿌리를 취향껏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배틀에서는 이론상 최강의 바위타입 스킬입니다. 백십 위력에 오십 에너지라는 초고위력기로 분류되지만 상성 문제가 참 걸립니다. 말도 안 되는 초고위력기이기에 본가 스킬 설정이 반영되면 시전 시 디버프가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리그별로 만들어두세요. 뿔카노 커뮤니티데이 총평, 보급형에서 초고급형 레이드 딜러로 포켓몬 배틀은 상성 때문에 미지수, 그래도 만들어두자. 존버는 늘 승리합니다. 리그별로 한 마리씩을 목표로 하고 레이드 딜러용 고개체를 만들 계획입니다. 별모래도 많이 모아야 하죠. 이천이십 년 이월 커뮤니티데이 뿔카노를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즐거운 추억, 만족스러운 하루 보내시길. 오늘도 감사합니다.